뭐야, 했어 벌써? 가자 가자 가자. 이 대이 교환이네. 내가 너무 늦게 왔어. 쟤 뭐하냐? 어? 이 도라망패 안 가져왔네. 잡지 않나? 그렇지. 요네는 신발을 좀 빨리 올려주는 게 좋아. 이거 뭐야 이제. 빼고 빼고 빼고. 이 대이 싸움 질 것 같아. 앨리스가 워낙 세니까. 아이고 아쉽다. 응. 빼 빼 빼요. 어? 어 나이스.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와, 뭐야, 잔나, 저거. 좀 말이 됩니까? 뭐야, 쟤? 어? <laughs> 쟤 뭐야? 신발을 이거 어떡할까? 헤르메스 가야 되나? 가지 말자. 모르겠다. 일로 찍어 누르자, 그냥. 뭐야? 아, 망할고 가기 좀 그런데. 어?
좋아요. 나이스 나이스. 스웨인 그 요네 상태로 절대 못 이기는데 요네가 너무 못한다. 딜 보이죠 이거? 어, 야 근데 질 뻔했다. 아 이게 안 들어가? 어? 와 이걸 잡네. 가시스 미쳤다. 이게 난입이다 임마. 어? 아 더블 길막 좋았죠. 아유. 아 까비. 어? 야 뭐야. 이거지. 봤습니까? 이게 난입 스웨인. 어 난입하니까 속이라 시원하네 진짜. 이렇게 잡으면 돼. 아 좋습니다. 지지 좋습니다. 야 얘는 뭐야? 되게 뭔가 멘트를 하냐?